최근 4K TV 시장에서 다시 없을 어마어마한 세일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4K TV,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거예요. 현재 무려 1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눌러 확인해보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께서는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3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초특가 타임 세일을 무려 22만 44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면 와우 쿠폰 할인 18,560원에 카드 할인 7만원까지 받아서 무려 208만 1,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239만원짜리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를 208만 1,000원에 살 수 있는 역대 초특가 세일, 완전 꿀정보 맞죠? 무려 30만 9,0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답니다. 이 정도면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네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사람들도 있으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4K UHD QLED 스마트 TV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TV는 제품의 종류도 다양하고 새로운 기술이 빠르게 개발되고 있으며 가격도 30만원부터 수천만원까지 폭도 매우 넓습니다. 고가의 고성능 제품이 우수한 기술력이 탑재되었지만 일반적인 가정에서 TV를 시청하는 목적으로는 고가의 TV는 오버스펙일 수도 있는데요. 고사양의 게임이나 고화질 영상을 시청하는 용도가 아닌 일반 가정에서 TV 방송을 시청하는 사용자를 기준으로 TV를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이 좋을수록 더욱 밝고 선명하게 볼 수 있는데요. 작동 방식 패널과 해상도, TV의 크기, 명암비가 화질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화질은 OLED, 나노셀, QLED, LED 순인데요. 가성비를 고려하면 QLED도 충분히 좋은 화질입니다. 최신 기술의 최고화질 OLED는 화질은 최고지만 비싼 가격과 번인 현상이 단점이 있거든요. 아무리 비싸고 TV 화질이 좋더라도 송출받는 영상 화질이 안 좋으면 비싼 TV를 살 이유가 없겠죠. 아직도 HD, FHD로 나오는 방송이 많고 송수신 상태가 좋지 못하면 화질은 무의미하게 되니까요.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사운드입니다. TV 살 때 사운드가 좋은 게 중요한 이유는 영상의 소리까지 좋으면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완전 빠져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면만 좋은 게 아니라 소리도 빵빵해야 더 실감나게 되는데요. 사운드가 떨어지면 대사가 뭉개져서 잘 안 들리게 됩니다. 소리가 안 들리면 시야도 흐려지는 것처럼 소리 깔끔하면 내용 이해도 잘 되고 장면의 느낌도 확 살아나게 됩니다. 요즘 넷플릭스나 게임할 때에도 사운드는 엄청 중요하잖아요. 소리까지 좋으면 진짜 다르게 느껴지겠죠. 그리고 요즘 좋은 TV는 내장 스피커가 좋아서 굳이 사운드바를 구매할 필요가 없는데요. TV 살 때 사운드를 체크하면 사운드바 구매 비용 절약할 수 있겠죠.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신 건 아무래도 화질일 텐데요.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quantum dot 기술로 10억 가지 색상을 생생하게 표현하는 컬러 볼륨 100%를 생생한 콘텐츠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퀀텀 프로세서 4K 라이트를 탑재하여 저해상도 콘텐츠도 4K급 화질로 upscaling 해줍니다. 정말 엄청나죠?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Moving Sound Light, TV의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이루는 Q Symphony 기능, 사운드 최적화 기능을 통해 좀 더 몰입감 있는 TV가 되도록 해줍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가 제공하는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4K 스마트 TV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hot deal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TV를 13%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지혜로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